그때여 용왕이 우연 득병하야 토끼의 간이 약이 된다기로 별주부 영을 듣고 토끼를 구하러 세상을 나가는디 토끼의 얼굴을 모르는지라 화공을 불러 토끼 화상을 한번 그려 보난디. 화사자 불러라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 화상을 그린다. 공정유리청 홍연 금수추파 거북연접 오징어로 먹가라. 양두 화피를 덤벅 풀어 한청 제세계 두루쳐 서 이리저리 그린다. 편하명산승 쥐강산 견 개보던 돈 그리고 난초진 초인가탱초 꽃 따먹던 집 그리고 연행 무지 울제소리 듣 뜨은 귀 그리고 동래방장 우군부중어 내잘 맞던 코 그리고 안화방장 화림중벌 벌뛰는 발 그리고 대한음동 설안 붕어 하던 별 그려 두기난 쫑긋 두눈 도리도리 허리 난 듯이 공댕이 묘동 좌편 정산이요 우편은 녹수라 녹수청산을 애굽은 찬송 휘늘어진 양류속 들랑날랑 오락가락 엉구주 춤기난 토끼 한중 대월 북그려 아미산 무릎 밟은 채 여기서 더할 소냐 안하였다. 별주부야 이것을 가지고 니 가거라. 이렇듯 화상을 받아들고 아무리 생각해도 넣을 데 없지. 일곳 생각하다 옳다, 넣을 데 있구나. 목을 지게 빼어 화상을 목덜미에다 집어넣고 목을 쑥 뭉치니 화상이 저 아래 막동 창시 아래가 딱 눌러붙었겠다. 옳다. 요만 허였으면 수로 만리를 가더라도 물 한 점 안 묻고 거침없이 다녀오겠구나. 별주부 어전에 쑥배하고 저희 본댁으로 나올 적은 추분 모친 대부인이 계시난디 별주부가 세상 간단 말을 듣고 주부를 막 보더니 못 가게 말을 하는디 여봐라 주부야 내 말을 들어봐라. 네가 세상을 간다 하니 무엇하러 갈라느냐. 삼대 독자 이 아니냐. 창탄식 병에 이르러 이야를 뜨리고 하늘을 보며 네 모임비 죽어져 골포곡 사장어 져서 오 현은 파입이 된들 이랴 손뼉을 도다려주며 알려주리가 있더라 넌 말이냐. 못 가느니라. 세상이라 헌헌 내는 한번 가면 못 오느니라 가지 마라. 못 가게 꼭 붙들고 만류를 하면 이방 우리 벌을 아지를 마라. 어머님, 나라의 환우가 개없이여 약 구하러 가는 동명사신이오니 아무 염려 마옵소서. 이렇듯 모친과 이별하고 내실로 들어와 부인의 손길 잡고 당상의 학발 모친 기체 평안하시기는 부인에게 달렸소. 별주부 마누라가 아장 거리고 나오더니 여보나리 여보나리 세상 간단 말이 웬 말이요. 위수파광 깊은 물에 양주마주도 맞준 흥이 오던 이를 이제는 다 버리고 멀리 청산 가신다니 인제 가면 언제 와요. 가기는 가되 내 못 잊고 가는 것이 있네.
무엇을 그다지 못 잊어요. 항상 학발 늙은 못 진추석 공대를 못 잊어요. 군신유의 장안 충성 무정사직을 못 잊어요. 귀중 그 젊은 나의 출행지 살을 못 잊어요. 이렇듯 하직하고 수정 문박성 나서서 산천 경계를 살피며 나오는디 경치가 장이 좋던 것이었다. 고고 천변 일윤홍 구상어 둥둥 떠령은 장하고 장교새 펄펄 날아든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경연을 마치고요. 잠시 후 일반부 성적을 올리겠습니다.